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이 재호씽 채널 이유가 제가 가수가 되는 게 꿈이어서 채널을 오픈한 건데요. 제 지인 중에 정말 친한 작곡가분이 저한테 선뜻 이 곡을 한번 받아보지 않겠냐라고 하셔서 좀 울었죠. 지금 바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어떤 곡을 제가 받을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정말 감사하게도 이 대단하신 작곡가 두 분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석환이고요. 빅가이로빈이라는 작곡팀의 리더로 활동하고 있고 트윗 엔터테인먼트라는 제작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작곡팀 클리어파일의 작곡가이자 현재 보컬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는 이형은이라고 합니다.
제 유튜브 보고 연락이 먼저 왔어요.
맞아요.
굉장히 오래된 지인이거든요. 형, 이거 내가 곡 하나 주고 싶다.
아, 그랬어요?
네.
오.
이거
약간 좀 치는 것 같긴 한데 노래 잘하는 걸 알고 있었지만 갑자기 가수로 이제 발돋움한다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유튜브 라인을 가는데 이게 굉장히 심상치가 않은 거죠.
네.
반응이 뭔가 세게 올 것 같다. 시작은 뭐 미미할 수 있으나 그렇죠.
미미합니다, 아직.
네. 그래서 재미가 있다.
저는 이제 진심인가 싶어가지고 약간의 의심을 조금 했어요.
아, 의심을 하셨군요. 아, 진짜요?
과연 진심으로 노래를 하고 싶으신가?
이게 그냥 약간 어그로성이라고 생각을 하셨군요.
네, 약간 했는데 실제로 뵈니까 아니더라고요. 아까도 계속 밖에 있는데 연습을 하시는 걸 제가 조금 듣기도 하고 해서 그 목표가 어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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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목표는 멜론 차트인.
오,
네.
오, 100위권.
100위권.
오, 어렵죠.
좀 어렵. 근데 빅가이로빈과 클리오파일과 함께라면?
아, 할 수 있어요. 저 충분하다고 봅니다.
아유, 저희도 이제 차트 맛을 본 지가 좀 되긴 해가지고
그리고
기세를 꺾으면 안 돼요. 계속.
저희가 또 재호씽 채널에 맞게 준비한 곡이 있는데 제목은 사랑 앞에서라는 곡인데
야! 오.
우리 매일 만나 웃고 웃었어.
가수 정재호가 가진 리듬이랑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가사도 좀 너무 이렇게 꾸밈은 없고 똑같은 사랑 얘기라기보다는 좀 신박한 것도 있고.
영영 한 걸음 뒤에서라도 다시 널 볼 수 없게 될까봐 사랑하지 말고 정말 친구처럼 지내야 할까. 이별하자는 말 듣고도
정재호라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 굉장히 외향적이에요.
아, 그치. 슈퍼인데.
외향적인데 왠지 대인기피증이란 곡을 소화를 하면 또 그게 반전이 되고 반전 매력이 되고 대중들한테도 공감이 가는 가사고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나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사람으로 보여서 모자를 푹 눌렀어. 나의 눈이라도 가리려고. 쉽지 않았어.
어쩔 수가 없나 봐는 사람의 마음이 이제 떠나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예요. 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제일 슬픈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많이 직면했을 것 같나요?
저는 전혀 모르지만 근데 누구나가 직면하지 않을까요?
저는 많이 겪었죠. 네.
어쩔 수가 없나 봐. 다시 기다려달라고 말하던 내가 너무 바보 같고 한심해 보여서. 우리를 아는 사람들 덕분에
허심탄회가 말 그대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헤어졌잖아요. 이별한 사람한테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면 누구에게나 좋은 거고, 그게 가수 정재호에게도 해당이 되는 얘기고.
아니, 너무 잘 짚으신 게 저 그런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아, 심지어.
이별한 그 사람한테 연락하고 싶어가지고 좀 찌질하지만 그 사람의 생일이나 특별한 이벤트, 뭐 크리스마스나 연말, 새해까지 기다려요.
아,
6개월을 이 악물고 기다려. 쿨하고 싶으니까 아, 뭐 남들 다 연락하니까 나도 연락하는 거야.
맞아.
하지만 속내는 6개월을 기다렸어.
와, 이런 사람이 설마 있을까 하고 써놨는데 이거 덥석 물어보네.
있네? 여기 있네? <laughs>
시간 괜찮다면 밥이라도 먹자며 날 불편해하지 않아줘서 고마워. 오랜만이야 잘 지내니 너.
빗소리에 눈을 뜨고
지금 보니까 되게 잘생기신 거예요. 너무 잘생겼었잖아.
좀 급작스럽네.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우산을 <laughs> 들고 우산을 탁 했을 때 같이 그 안에 계실 수.
혹시 준비된 멘트인가요?
아니요? 전 아까부터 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낯가리느라고 못했는데 뮤직비디오를 찍었을 때도 그림이 되게 예쁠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아요.
우산 속에
우연히 들려온 빗소식에 핑계 삼아 너의 목소리를 나 듣고 싶어서 내게 연락을 해. 넌 지금 어디에 있니? 나 이제 알아요.
재호님 말씀하실 때 보니까 약간 연기 톤이 좀
내 안에 당신을.
연기 톤이 좀 있어요.
있으시고 <laughs> 뮤지컬도
네네.
거짓됐다?
잘하실, 그렇다기보다는 그게 아니고 이제 표정이 굉장히 많다.
위선적이다? 예. <laughs>
그러니까 표현을 잘하겠다 싶어서 조금 격정적인 걸 추천을 드린 거죠. 네.
그렇군요.
날 기다리지 말아요. 그대에게 모자라요. 그댈 향해 뛰던 내 심장이 다시 또 빠르게 뛸까요? 날 용서하지 말아요.
어떤 곡이 마음에 드세요? 지금 딱 들어봤을 때?
지금, 너무 어려운데, 지금.
그래도 한 곡만 고른다면?
제가 오늘 총 6곡을 들었거든요.
그죠.
6곡 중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가사로 따지면 개인기 특집, 멜로디로 따지면 날 기다리지 말아요.
미꾸라지네, 미꾸라지.
너무 영리한 대답이다.
그리고 저한테 가장 가장 이입되는 거 허심탄회.
죄송한데 하나만 <laughs> 좀 골라주실 수 있어요?
중에
중에 네, top3 나왔어. top3 나왔어요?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또 음악이라는 게 며칠 들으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어서.
네.
그치. 근데 기대되네요.
자, 오늘 이 귀한 두 작곡가님과 재호싱의 첫 곡을 받는 프로젝트를 진행해봤는데요. 어떤 곡이 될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노래 연습하러 가야 돼가지고.
<laughs>
<laughs>